역대하 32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하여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였고 남유다만 생존한 상황이었기에 앗수르의 침략은 이스라엘의 사활이 걸린 중대한 일이었습니다. 산헤립 신하들을 보내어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조롱하며 하나님께서 유다를 앗수르의 손에서 건지지 못할 것이라고 비난합니다. 히스기야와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유다를 구원하심으로 언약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합니다. 1절에서 8절은 앗수르의 침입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기고 난 후에 히스기야 제14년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로 쳐들어와 견고한 성을 향하여 진을 치고 점령하고자 합니다. 열왕기 18장에 따르면 이미 모두 점령된 상황입니다. 히스기야는 대대적인 개혁을 통해 국가적인 신앙의 회복을 이루고 하나님의 형통을 누렸지만 지금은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예루살렘이 곧 함락될 위기에 처하자 해결책을 강구하기 위해 곧장 대신들과 장군들을 불러 회의를 소집합니다. 유월절 준수나 절기예배 연장 여부를 놓고 논의했듯이 이번에도 의논하여 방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방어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군사적인 대응으로는 적의 물 공급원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었습니다. 샘과 들판으로 흘러나가는 물줄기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예루살렘 본래 비가 많지 않은 팔레스타인 남부 산하 고지에 있는 도시였지만 솔로몬 왕이 많은 수로들과 샘들을 만들어 가뭄이 들어도 예루살렘 주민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모든 수로시설을 예비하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식수원은 성밖 동편의 기혼샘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던 히스기야는 기혼샘을 막고 지하 터널을 뚫어 물줄기를 성안 남서쪽의 실로암 샘으로 돌렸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성 밖의 앗수르 군대는 물을 얻지 못하고 예루살렘 주민은 성 안에서 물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됐던 겁니다. 또한 히스기야는 성의 방비와 보수에 착수했습니다. 힘을 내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고 망대들도 높이 쌓고 성벽 밖에다가 또 한 겹으로 성벽을 쌓았습니다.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한 요새로 만들어 방어력을 강화하였고 또한 창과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장관들을 세워 백성을 주관하게 하였습니다. 영적 대응으로는 히스기야는 군대 지휘관들을 임명하여 성문 광장에 불러 모아 격려하고 권면하였습니다. 권면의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다라는 겁니다. 앗수르 군대에 겁내지 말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명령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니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구원의 손길을 베푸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유다의 구원자가 되실 것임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하반절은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라고 묘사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무엇을 통해 힘을 얻는 인생입니까? 유다 백성들은 앗수르 군대에 사용한 물의 근원이 끊어짐으로 힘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성을 쌓고 힘을 얻은 것도 아니고 많은 무기를 확보하고 힘을 얻은 것도 아니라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의 신뢰함이 그들의 힘이었고 우리의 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믿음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힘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9절에서 19절은 산헤립의 비방입니다. 산헤립은 라기스에서 유다 성읍들을 공격하던 중 그의 신하와 대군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성을 포위하게 했습니다. 랍사게를 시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협박합니다. 히스기야가 섬기는 하나님이 결코 유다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산헤립의 핵심 메시지는 너희가 무엇을 의뢰하느냐? 이 질문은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세상은 나는 돈을 신뢰한다, 나는 스스로를 믿는다라고 하며 우리의 삶의 방식을 공격하고 충돌하게 합니다. 산헤립처럼 여호와에 대해 망언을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은 헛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산헤립은 예루살렘 정복에 대한 자신감을 근거로 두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하나는 히스기야가 개혁을 한다면서 수많은 산당을 제거하고 오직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데 그 허물어버린 산당들이 바로 여호와의 산당들이라는 겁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산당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진노하여 히스기야를 정복하기로 작정하시고 앗수르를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아마 예루살렘 백성들 중에 일부는 큰 심리적인 동요가 일어났을 겁니다. 산당을 제거하는 것이 불편함이 있었는데 히스기야의 강요에 마지못해 그 일을 했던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엄청난 두려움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산헤립은 매우 고도적인 심리전을 펴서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앗수르가 수많은 나라를 정복하는 중에 그 어떤 신도 자기 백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유다보다 더 강력한 나라들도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으니 이스라엘도 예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9절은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다라고 하며 그들의 죄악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산헤립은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우상들과 같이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요 왕이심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일시적으로 승리를 거두게 하신 분이 바로 예루살렘의 하나님이신 줄 몰랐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무식하면 용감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온갖 조롱과 비방과 협박과 회유로 넘쳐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면 겸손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상황이구나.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3절은 히스기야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산헤립의 비방과 조롱 앞에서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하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열왕기에 따르면 이때 히스기야는 성전에 가서 여호와 앞에 그 서신을 펴놓고 구원을 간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기도를 들으셨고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겠다라고 알려주십니다. 이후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그야말로 상상 초월입니다. 그날 밤 여호와께서 많은 천사가 아니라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군대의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 무려 18만 5천 명을 진멸하십니다. 21절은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다라고 묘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초자연적인 재앙 앞에 불과 하루 전에 승리를 장담하고 하나님을 모욕했던 자신의 행위에 큰 수치심을 느끼고 얼마 남지 않은 군사들을 이끌고 자신의 땅으로 재빨리 퇴각했던 왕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앗수르 왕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가 섬기던 니스록 신전에서 아들들에게 암살당했습니다. 하나님이 유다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오히려 유다는 대승을 거두고 구원을 얻은 반면 자신은 자신에게서 구원을 얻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 하나님만이 전능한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이를 본 열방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고 히스기야에게도 보물을 바칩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 히스기야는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어 높임을 받게 됩니다. 개혁 후에 찾아온 시련 앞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엎드린 히스기야의 길이 바로 우리가 걸어야 할 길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해되고 수긍할 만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여전히 선하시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